네, 2020년 9월 4일 리뷰, 금요일이니까 리뷰 올려드리는 날이죠. 9월 4일 장마감 이후에 찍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리뷰 영상에서는 엘비세미콘부터 휴메딕스 해드릴 건데, 휴메딕스는 어제 공략주 올려드린 거니까 공략주 영상 참고하시고 노터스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비세미콘부터 해서 노터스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다시 한번 공지해드리면 영상 밑에 링크 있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설문조사 참여하세요. 설문 참여하신 분들만 카톡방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엘비세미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반도체 관련 주죠. 뭐 일단 외국인 뭐 3거래일 연속으로 들어온 거 이건 둘째치고, 일단 엘비루셈이 내년 정도에 상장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시도를 한다고 하는데, 이 엘비루셈이라고, 엘비루셈. 일단은 엘비세미콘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뭐 일단 엘비루셈이라고 하면은 평판 디스플레이의 핵심 부품인 DDI와 그리고 케이블 커넥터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코스닥 상장에 도전한다고 하니까 이 코스닥 상장에 대한 IPO에 따른 주가 상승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거 반도체나 뭐 BTS 관련주기도 했죠. 뭐 그런 것도 있고 하지만 직접적으로 뭐 관련돼 있는 그런 회사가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주가 상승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산솔루스 오늘 좀 뭐 화제가 됐던 것 같은데, 일단은 스카이레이크에서 7천억 원에 사기로 했다고 이렇게 공시가 나왔죠.
뭐 뉴스도 나오고 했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기존에 6천억 원이었으면 6천억 원, 6천억 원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7천억 원이라고 하니까 비싸게 산 거죠. 이만큼 가치가 충분하다 이렇게 샀기 때문에 이것보다 이상으로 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카이레크에서 이 가격을 제시한 거죠. 시간에 급등 중이었는데 아까 저도 봤습니다. 시간에 상한가도 갔는데 지금 시간의 마감에서는 상한가는 아니고요. 6% 정도로 마감했습니다. 그래도 좋은 분위기로 마감을 했죠. 네, 그래서 월요일에 갭상승 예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정 줄 수도 있겠지만은 가지고 계시라 이렇게 말씀 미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예상치보다도 훨씬 비싼 가격으로 좀 매각을 하게 됐다. 그래서 두산솔루스의 가치가 좀 어느 정도 매겨진 부분이 있으니까요. 잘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패스 한번 볼게요. 일단 네패스 하면은 일단은 후공정 업체인데요. 반도체 후공정 업체죠. <coughs> 일단 최근에 이제 언택트 생활화로 인해서 또 재택근무도 많이 하면서 PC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PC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반도체 수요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삼성전자의 이제 스마트폰이 좀 회복세에 좀 놓여져 있다. 회복세라기보다는 회복하고 이제 또 인기, 뭐 폴더블 폰이 굉장히 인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이제 수혜가 예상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금 다소 주가가 이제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네패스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6%로 제일 큰 하락률을 좀 보이고 있죠. 공략주 이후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지금 네패스 같은 경우는 손절가가 26,500원입니다. 26,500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반등도 나쁘진 않았고, 하반기 아직 뭐 지금 하반기지만 한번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보고 있어요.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어쨌든 언택트 생활화로 인한 PC 수요 증가, 그리고 스마트폰 시장 회복에 따른 이제 주가 회복도 또 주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에스맥. 에스맥 같은 경우 팔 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1차 목표가 2,000원에서 기존 목표가는 2,000원이었죠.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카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2,000원에 3분의 1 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좀 더 가져가는데 좀 모자랐어요. 목표가 조금 모자라서 좀 조정을 주긴 했지만 아직 팔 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요거 가지고 뭐 팔거나 뭐 그러면은 단기 목표가 왔을 때 딱딱 잘라 먹어야죠. 그쵸? 예, 좀 눌림목이 온 것 뿐이고, 일단 2차 목표가 2,600원입니다. 2,600원.
2,600원인데 뭐 2,600원보다 안 되면 뭐 2,500원 뭐 그 정도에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어쨌든 한 파동 더 먹겠다. 그 추가 파동은 이제 알아서 능력껏 하시면 되고, 2차 목표가 2,600원 정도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뭐 수익 한번 봤으니까 뭐 여유롭게 하시고요. 좀 이제 떨어지는 게 나는 무섭다, 조정 눌림목이고 뭐고 이런 거 좀 무서운 사람이다 하시면 그냥 파세요. 수익 좀 되니까. 예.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프로스테믹스. 일단 특별한 추가 내용은 없습니다만은 외국 개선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 뭐 아직까지 특별하게 뭐 움직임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설명드리기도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두고 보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유니크. 유니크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시장에 보면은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냐면 그린 뉴딜 펀드 나왔었죠. 뭐 20조 규모의 그런 그린 뉴딜 펀드 뭐 이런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어제. 그래서 오늘 관련주들이 좀 급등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 수소전기차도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유니크 이거 관심 꼭 가지세요. 현대차가 어쨌든 그 세계적으로 글로벌 수소차 1위 아닙니까? 근데 수소 제어 모듈을 현대차에 독점 공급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내용, 이거 수소 제어 모듈 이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노터스 마지막. 참 이게 <clears throat> 조정을 좀 주긴 했습니다만은 특별하게 내용이 추가된 건 없어요. 오늘까지 노터스가 한 마이너스 1.4% 되는데 뭐 높게 사신 분도 계시고 좀 더 낮게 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쨌든 좀 그 걱정 마시고 그냥 뭐 편안하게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떨어졌을 때 오히려 외국인 담았다, 이 내용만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공략주 내용 대비해서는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실시간으로는 이제 카톡방에서 좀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 금요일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데 이번 주는 특별하게 내용이 추가되거나 뭐 그런 것들은 없어요. 일단 뭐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말에는 뭐 주식 공부하는 거 아니고 시세만 볼 거면은 주식 시세를 보시기보다는 편안하게 주식 잠깐 잊어버리시고 편안하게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 카톡방 들어오신 분들은 장중에 좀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